특정 국가에 이렇게 의존도가 높아지면 뭐랄까 공급망 리스크 같은 게 엄청 커질 수밖에 없겠는데요.
맞습니다. 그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죠. 심지어 중국의 단일 조선소 생산량이 미국 전체 연간 생산량보다 많다는 비교도 있어요.
네, 그 얘기도 들었어요. CSSC가 2024년 한 해 만드는 양이 미국이 2차 대전 이후 만든 배보다 많을 거라는 예측도 있던데요.
네, 생산력 격차가 그 정도로 벌어진 거죠. 물론 미국 같은 나라들이 가만히 있었던 건 아니에요. 예전에 트럼프 행정부 때 관세 매기고 또 미국 무역대표부에서 조사도 하고 하면서 중국 점유율이 잠깐 주춤하긴 했어요. 한 72%에서 52%까지 떨어지기도 했고요.
아, 견제 효과가 아예 없지는 않았군요.
네, 일시적으로는요. 근데 근본적인 구조를 바꾸기는 좀 어려웠죠. 당장 인력만 봐도 미국 전체 조선업 인력이 한 10만 명 정도인데 이번에 합병한 CSSC 직원 수만 20만 명이 넘으니까요.
아, 인력 규모 자체가 비교가 안 되는군요.
그렇죠.
그럼 이번 합병으로 중국 조선업의 경쟁력은 앞으로 더 강해진다고 봐야겠네요.
네, 전문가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번 합병으로 운영비가 추가로 한 8%에서 10% 정도 더 줄어들 걸로 예상하거든요. 그럼 그 힘으로 LNG 운반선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시장 공략도 더 가속화할 가능성이 높죠. 그리고 합병 후에도 중국 정부, 그러니까 중국 선박 집단이 지분 49%를 가진 최대 주주 지위를 유지하거든요. 정부의 강력한 통제력은 계속될 걸로 보입니다.
네, 종합적으로 보면 이번 CSSC와 CSIC 합병은 정말 단순한 기업 통합 그 이상이네요. 세계 경제나 안보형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사건인 것 같습니다. 역시 그 비용 우위, 통합된 생태계, 그리고 군민 융합 전략 이 세 가지가 딱 맞물려서 돌아가는 구조적인 경쟁력이 핵심인 것 같고요.
그렇습니다. 이게 결국 지정학적 경쟁을 더 심화시키고 또 글로벌 공급망에서 중국에 대한 의존도 리스크를 키우고 그래서 서방 국가들도 이제 산업 정책의 패러다임을 좀 바꿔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단기적으로 이 구도를 뒤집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.
네, 이렇게 조선 역량이 한 국가에 그것도 이렇게 압도적으로 집중되는 현상이 앞으로 글로벌 무역 질서나 해상 안보에 또 어떤 예상치 못한 변화들을 가져올 수 있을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